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고 삽니다. 언제, 언제쯤이면 오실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당연한데요. 초대교회로부터 예수님 오시는 것을 기다리고 기대해 왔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왜냐하면 예수님이 승천하셨잖아요. 하늘로 올라가실 때에 예수님께서 올라가시면서 너희가 하늘로 올라간 이 모습 그대로 내가 다시 올 거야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하늘을 보면서 어휴, 예수님이 언제쯤 내려오실까? 오늘 내려오실까? 내일 내려오실까? 그런 기대를 많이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일 년이 지나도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오지 않으셨어요. 하늘을 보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이제는 나이가 먹기도 하고 또 돌아가시기도 하고 여러 가지 시간들을 지나면서 도대체 예수님은 언제 오시나 그런 질문들을 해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천 년의 세월이 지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오지 않으셨어요. 아휴, 안 오시는 거 아니에요? 그런 걱정이 듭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우리도 또 기다리고 있는데 어쩌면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우리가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보다 조금 더 늦게 오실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조금 더 늦게 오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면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어떻게 하고 살아야 될까요? 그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오늘 본문 우리 설교의 제목이 뭐였죠? 깨어 있으라. 깨어 있으라. 이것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마음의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이 어떤 비유를 통해서 그것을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명의 처녀와 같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충 이런 내용입니다. 결혼식이 있어요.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이건 이제 결혼식 풍습을 좀 아는 게 필요한데요. 우리나라하고도 약간 비슷한 측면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결혼할 때 신랑이 신부의 집으로 가서 신부를 데리고 신랑 집으로 와서 결혼식 잔치가 열립니다.
그런데 이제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간 사이에 사람들이 신랑과 신부가 이제 결혼식 잔치에 올 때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열 명의 처녀들이 요즘으로 치면 들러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런 들러리들이 신랑과 신부가 결혼식장으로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이 들어오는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가서 신부 집에 가서 신부 집에 가면 뭐부터 할까요? 아이고, 자네 왔는가, 식사 준비했으니까 밥 먹고 즐거운 시간을 좀 보내, 보내고 가세. 뭐 이런 만찬도 하겠고요. 또 아마 법적으로 해결해야 될, 해결해야 될 문제들도 좀 있습니다. 예전에는 결혼하기 전에 결혼 지참금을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결혼 지참금을 가지고 갔는데 신부 집에서 만족스럽지 않을 수도 있어요. 혼수하다가 싸움 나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걸 좀 법적으로 해결해야 되는 뜻하지 않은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신부를 데리고 돌아올 때는 자동차를 타고 쌩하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동네를 다니면서 여보시오, 우리 결혼합니다 하고 하면 사람들이 나와서 박수도 쳐주고 아유, 자네 결혼하는가 하고 인사도 하고, 그러다 보면 길에서 시간이 자꾸 자꾸 늦어집니다. 요즘은 어떻게 하면 돼요? 전화하면 됩니다. 아이, 지금 어디쯤이에요? 몇 시까지 올 수 있어? 물어보면 되는데 옛날에는 그럴 수 없었죠. 그러니 등불을 들고 그냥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어요. 언제쯤 올까? 저 고갯길을 탁 돌아서 사람이 딱 와야 오는 줄 알기 때문에 또 기다리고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뜻하지 않게 더 늦게 올 수가 있었어요. 그게 그 당시 사람들은 잘 이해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등불을 들고 기다리는 사람이라면 등불의 기름을 얼마만큼 준비하면 될까요? 원래 아, 저녁 일곱 시쯤 되면 오겠지라고 생각했을 때 일곱 시까지 탈 수 있는 기름을 준비하면 되나요? 아니면 혹시 늦게 올지도 모르니까 기름을 조금 더 준비하는 게 맞을까요? 당연히 기름을 조금 더 준비하는 것이 맞겠죠. 요즘으로 치면 여러분 등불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여러분, 여러분 등불 하면 생각나는 게 한국 사극 같은 데 보면 내시나 이런 시녀들이 들고 가는 그 등불 있죠? 예, 그런 등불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등불은 아마 한, 한 팔십, 구십 퍼센트 정도 어, 가능성을 가지고 횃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밑을 비추는 게 아니라 밝게 비추기 위해서 사람들이 횃불, 사극에 전쟁하러 가는 병사가 들고 뛰는 거 있죠. 밤에. 그런 횃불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횃불은 한 십오 분 안쪽으로 기름을 계속 묻혀주지 않으면 불이 꺼지게 됩니다. 그게 그런 것이기 때문에 기름을 항상 준비해서 계속해서 공급하는 것이 불을 꺼트리지 않는 방법이죠. 마지막 예수님이 오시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종말 잔치도 이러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조금 더 늦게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깨어서 준비하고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오늘 열 명의 처녀들이 다 꾸벅꾸벅 졸기 시작합니다. 늦게 오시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갑자기 벼락 같은 소리가 들립니다. 보라! 신랑이다! 육 절입니다. 육 절을 보시면 재미없게 읽으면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요렇게인데 아마 이 소리는 졸다가 들었으면 깜짝 놀랄 소리입니다. 다들 꼬박꼬박 졸고 있는데 야, 신랑이야! 그 소리를 듣고 화들짝 놀라서 일어나서 처녀들이 걸어놓았던 횃불에 횃불을 빨리 잡습니다. 꺼져가고 있는 그 등불에다가 불을 지피려고 하는데 다섯 명의 처녀들은 불을 지필 기름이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다섯 명에게 기름을 좀 빌려줘, 얘들아, 우리 같이 들어가자 라고 했을 때 다섯 명의 슬기로운 처녀들이 차라리 가서 사서 와라, 우리도 모자랄 것 같아. 그렇게 하다가 다섯 명의 어리석은 처녀는 밖으로 기름을 사러 갔고 다섯 명의 슬기로운 처녀는 신랑을 맞이해서 결혼식장으로 함께 들어갔습니다. 좀 박절하다 싶은 생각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아, 그거 좀 나눠서 쓰지, 이런 생각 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비유는 비유를 이해할 때 비유가 가지고 있는 한 가지 주된 메시지를 설명하는 것이 목적이지, 주변의 여러 윤리적인, 도덕적인, 관습적인 그런 것들을 다 설명하려는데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질문은 굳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 올지는 몰랐지만 신랑은 반드시 올 것이고 신랑이 왔을 때는 예비된 기름을 가진 자가 신랑을 맞이합니다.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 기름을 나눌 수 없다라는 거. 각자가 기름을 준비하고 신랑을 맞이할 텐데 그 기름을 나누어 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할 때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될 터인데 그 믿음은 나누어 줄 수 없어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 똑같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빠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고 엄마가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죠? 그러면 아빠 엄마 공으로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요? 못 가요. 못 갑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가 준비한 기름을 가지고 신랑을 영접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을 바르게 믿고 영접하고 주님을 섬기고 기다리는 참 믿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마지막 순간에 준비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믿음을 보자 했을 때 그때 준비하면 늦어요. 예수님이 오시면 그때는 판단받고 심판받는 시간입니다. 그때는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에요. 언제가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지금이요. 지금 중요하지 않다고 느낄 때, 급하지 않다고 느낄 때 준비하는 것이 지혜로운 신자입니다. 지금 열심히 잘 준비하시기를 바라요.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 바로 전날 열심히 준비하면 좋은 성적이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그냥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찍는 게 비슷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시험이 닥쳐왔을 때 공부하지 말고 언제 해야 돼요? 미리미리 급하지 않을 때 조금씩 조금씩 해두는 것이 참 지혜로운 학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이 준비하는 때이니까 여러분 그 믿음을 지금부터 미루지 말고 잘 준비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결혼식 잔치에 들어갔고 어리석은 다섯 처녀는 성 밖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 말씀을 끝내고 나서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십삼 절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십삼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왜냐하면 너희는 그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깨어 있어야 한다. 이 말은 잠자지 말라는 말일까요? 예수님 재림할 때 자다가 만나면 큰일 난다는 말이에요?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열 명의 처녀들이 다 졸고 잤습니다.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깨어 있음은 실제로 졸고 자는 게 문제가 아니라 졸기 전에 무엇을 준비했느냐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라는 말은 이 말로 바꾸어 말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준비하고 있으라. 우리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비슷한 말씀이죠. 그런즉 깨어있으라. 언제 오실지 몰라 라고 오늘 십삼 절이 말했다면 사십사 절에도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언제 오실지 몰라 라고 말하죠. 그래서 깨어있는 것은 곧 영적으로 우리의 믿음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재림을 깨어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런 시대, 마지막 종말의 시대에는 예수님이 올 때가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는 시대는 우리를 속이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주변에서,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거짓으로, 속임수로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삶을 선택하는 것을 요리조리 피하도록 요구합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하나님의 선지자다 하고 내 말을 들어 하고 예언하는 예언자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더 심하게는 어떤 사람은 내가 재림 예수다 라고 주장하면서 나를 믿으라 라는 사람들도 나옵니다. 이런 사람 저런 사람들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하고 넘어지고 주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하는 시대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경계하면서 준비하면서 영적으로 깨어서 우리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깨어 있을까요? 오늘 제가 다섯 가지로 적어놨는데요. 여러분 주보 삼면에 보면 설교 요약 있죠? 거기 보시면 어떻게 해야 하나라고 마지막 세 번째에 질문하고 있는데 이것들을 한번 해봅시다. 첫째, 일 번 읽어봅시다. 시작. 재림의 때에 대한 관심을 버리라. 우리는 예수님이 언제 오실까 궁금합니다. 알고 싶죠? 알 수 없습니다. 관심을 버리십시오. 때와 시간에 관해서는 누구에게 속한 것일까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속했습니다. 그러니 그 때와 시간을 알고자 하는 모든 노력을 버리고, 혹은 누군가가 때와 시간을 알려주겠다고 하는 위대한 사람이 나타나도 그 사람은 다 가짜예요. 때와 시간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때와 시간에 대한 관심을 끊어야 합니다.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시작. 마라나타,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라. 주님이 오신다라는 것, 신랑 되신 주님이 오신다라고 하면 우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다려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을 제가 앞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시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자, 따라합시다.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마라나타, 이 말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마지막, 성경의 마지막 말이 이 말이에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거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을 신랑으로 모시는 사람이라면 언제나 마음에 품고 사는 겁니다. 이 세상이 좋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유, 여기서 천년만년 살고 싶어. 아, 이 좋은 세상 왜 죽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주님 만나는 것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게 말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기, 설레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다 같이 시작. 두려워할, 인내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인내하라.
거짓의 영들이 일어나고요, 속임수를 하고요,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핍박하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지막 주님이 오시는 날은 우리가 심판받는 날이 아니라 결혼식 잔치에 가는 날이죠. 그러니 그 마지막을 두려워하지 말고 기다려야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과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형제들아, 주께서 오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는 것처럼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시니라. 여러분, 세 번 동안 제가 읽은 본문에서 세 번 나온 게 뭐였어요? 길이 참으라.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다리는 사람은 내가 기대하는 시간보다 더 늦어지더라도 오래 참고 인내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래 참는 성품들을 많이 갖추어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시작. 부지런하게 일상을 하나님께 드리라. 예수님이 오늘 저녁에 오실지도 몰라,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은 오늘 학교 가거나 직장 가는 게 맞아요? 오늘 저녁에 주님 오신다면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가야 됩니다.
가시라고요. 주님이 오늘 오시면 기도원에 가서 기도해야지, 그렇게 생각지 마시라고요. 일상 속에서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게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날짜를 알고 싶어가지고 예수님 오시는 걸 기다리는 그 잘못된 마음가짐이 오랜 역사 동안 있었어요. 여러분, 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날 예수님이 재림할 줄 알았어요. 성경에도 천년왕국이 온다고 돼 있잖아요. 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지나면 천년이 되잖아요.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 밤에 온 유럽의 사람들이 다 집에 있지 않았어요. 어떤 사람은 산으로 가고, 미리 준비할 수 있는 사람들은 막 여행을 해가지고 예루살렘 감람산에 모이기도 하고, 멀리 못 가는 사람들은 다들 교회 성당에 모여가지고 평생 해본 것보다 더 간절하게 주님 오십시오. 왔어요?
안 했습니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게 많이 있었어요. 천육백육십육 년도에도 예수님 오신다고 사람들이 모였어요. 왜 모였을까요? 그때는? 별 이상한 핑계를 다 대는데 천육백육십육, 육육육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심판하실 거라고 그렇게 기다리고 있어요. 천팔백사십삼 년 이때 미국에서 여러분 안식교 있죠? 아, 예수님 재림한다고 또 기다리다가 왔을까요? 안 왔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제가 기억하는 날입니다. 시월 이십팔 일 밤 열 시에 예수님 재림한다고 온 우리나라 교회마다 난리가 났었잖아요. 저 군대에 있었어요, 그때. 밤 열 시 자야 되는데 눈 뜨고 기다렸습니다. 예수님 오시기만 해봐라. 예수님 오셔도 이건 틀린 거야. 저들의 거짓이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면서 네, 일기 쓰고 있었어요. 안 왔죠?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칠월에 종말이 온다고 그 유명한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기억나십니까? 왔습니까? 안 왔어요. 이천 년도에는 없었을까요? 이천십이 년 기억나십니까? 마야 문명에 뭐 어디를 보면 이제 종말의 때가 온다고 왔습니까? 안 왔습니다. 지금도 앞으로도 끊임없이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 날짜 맞출 필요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어디서 만나는 게 가장 좋으냐? 일터에서 일하다가 만나십시오. 마지막 순간, 예수님을 만나는 그 마지막 순간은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의 자리에서 충성하다가 만나는 게 최선입니다. 그러니 부지런하게 일상을 하나님께 드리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시작. 교회에 열심히 다니라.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그리하라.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서 이 말씀을 합니다. 마지막 날이 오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런 사람들처럼 하지 말고 더욱 모이기를 힘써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이 가까워오면 올수록 모이기에 힘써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양하는 이 모임을 귀하게 여기고 살아야 한다.
네, 우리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를 잘하려면, 이걸 믿음으로 잘 해나가려면 오 번을 잘해야 돼요. 그래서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믿음을 든든하게 세워서 깨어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예배 드리는 것 귀하게 여기십시오. 바쁜 일이 있다고 이번 주는 빠질까 생각하지 마시고 모여서 <laughs> 감사합니다. 모여서 열심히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을 최고로 소중한 것으로 여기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오십니다. 예수님은 다시 오십니다. 생각지 않은 순간에 오실 겁니다. 그렇게 주님 오셨을 때에 아이고 어쩌나 놀라지 마시고 드디어 오셨군요 주님 이라고 찬송하는 기쁨으로 주님을 맞는 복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